오월 십팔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칠 장, 시편 칠십 편, 칠십일 편, 이사야 십칠 장, 베드로전서 오 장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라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므리바 물 사건 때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기 때문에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강 건너편 바로 눈 앞에 보이는 땅이지만 모세에게는 허락되지 않은 것입니다. 므리바 물 사건 때 이미 결정된 사항이었지만 하나님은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것이지요. 이때 모세는 자신의 안위보다 백성의 안위를 걱정하면서 자신이 감당했던 역할을 수행할 사람을 세워야 한다고 하나님께 건의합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십칠 절입니다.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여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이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모세를 가장 가까이에서 보필했고 가나안 정탐꾼으로서 하나님의 편에 섰으며 이십 세 이상 전쟁에 참여하는 사람으로서 출애굽부터 광야 사십 년을 다 경험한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겸손으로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이에 대한 총평을 성경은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 영이 머무는 자, 이 말을 베드로전서 오 장과 연관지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라 라는 이 말씀으로 장로들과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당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장로들에게 주어진 당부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삼 절입니다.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말로만 하지 말고 직접 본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예전 경험에 의지해서 나보다 젊은이들에게 말로 교훈을 주려 합니다. 하지만 양무리의 본이 되는 사람은 해결책을 제시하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을 해주는 것도 좋지만 그 과정에 있어서 내가 아팠던 만큼 그도 얼마나 아플지 같이 아파해주고 내가 그 당시에 드렸던 기도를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해주는 사람이면 더 좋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사람이고 그 영으로 양무리의 본이 되는 사람입니다. 또한 젊은이들에게도 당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 절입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많은 젊은이들의 보편적인 문제는 겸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청년 시기에 당차고 또 무엇이든지 도전해 보려 하는 것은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연륜을 가진 사람들의 말을 전부 꼰대 혹은 라떼로 치부한다면 그것은 스스로가 어리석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전 세대 사람들의 말이 진부할 수도 있지만 그 안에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삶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지혜와 은총이 녹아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는 성령은 한 분이시고 그 성령은 영원하신 줄 믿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동일하십니다. 사랑하는 그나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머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누군가에게는 본이 되고 또한 누군가에게는 겸손할 수 있는 성령이 충만한 복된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